자, 현재 나서스가 주로 사용하는 빌드 같은 경우에는 기민함을 들고 트포를 핵심템으로 뽑아서 왕기를 하는 챔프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현재 북미 서버에서 활동 중인 이 나서스 장인은 새로운 빌드로 마스터를 달성하셨는데 그 빌드가 바로 얼어붙은 건틀릿과 난입을 사용한 빌드입니다. 얼어붙은 건틀릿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사용하고 나면 다음 기본 공격 시 이 초 동안 서리 영역을 생성해서 적들을 둔화시키는 아이템인데, 여기서 나서스의 W 스킬도 마찬가지로 적을 느려지게 하는 스킬이기 때문에 연속된 슬로우를 넣을 수 있어서 적이 쉽게 도망을 못 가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되고, 난입 룬 같은 경우에는 초반 라인전 단계에선 도망이 자유롭기 때문에 라인 유지력을 높인 채 라인전을 무난하게 보낼 수 있고, 이를 바탕으로 스택을 쌓은 뒤부터는 반대로 추격이 쉬워서 킬을 쉽게 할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북미 나서스 장인의 신build를 사용해서 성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나서스 같은 경우에는 일 렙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도란 반지를 들고 이 스킬을 찍어서 라인을 최대한 땡기면서 씨에스 farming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와 동시에 이 스킬로 적까지 맞춰주면은 완벽한 라인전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초반에는 피관리를 잘 해놔서 다이브를 안 당하게 조심해야 됩니다. 그래서 먹지도 못할 거는 아예 쳐다보지도 말고 최대한 이렇게 뒤에서 적을 구경해주시면 됩니다.
어?
아니 근데 이 스킬 선마하니까 좋긴 하다. 라인 주도권을 가질 수가 있네. 이러면 라인전은 무난하게 가져갈 수 있어가지고 나서스의 왕기를 더 쉽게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마순팔이 돌 때마다 계속 이런 식으로 견제. 아 근데 너무 잡고 싶다 저거. 저거 진짜 선 넘은 건데. 하지만 초반에 나서스는 할 수 있는 게 없다. <laughs> 이러면 난 손해인데? 유체까지 써버렸어. 하지만 라인전 단계 변수 없음. 지금 무난하게 성장 중. 자, 그래서 이 나서스는 보신 대로 초반에 mana가 부족하기 때문에 처음 라인전 복귀 때 얼음 방패를 구매해가지고 부족한 mana를 채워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 뒤에 템은 얼어붙은 건틀릿 뽑아서 무난하게 성장함과 동시에 W slow로 연계해가지고 킬각을 잡아주시면 돼요. 난입이다 이 자식아. 지금까지는 조금 사릴 거야. 제가 까불어야 될 때는 백 스택 쌓고 그때부터 까불면은 웬만하면 무조건 이긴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딱히 할 게 없으면은 뒤에서 춤을 춰서 저걸 도발시키면 됩니다. 지금 그래서 미리 유체화 킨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얼건 뽑히면은 한 삼 대 일까지 가능할 거예요.
참 쉽죠? 이거 다이브 될 텐데? 나 이제 못 막지. 좀 미는 게 빠르네. 아니요, 이거 도망가면 사기지. 노력은 했는데 세약 앞에서 장사 없음. 까비. 이거 무조건 다 잡아야 돼. 일단 여기까지 좋구요. 아니, 이렇게 해도 이기기가 힘들다고? 아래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자, 이번 판은 팀운이 좋길 바라면서 다시 한번 이 나서스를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상대는 티모. 이 친구는 에이피 챔프기 때문에 초반 템트리를 좀 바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첫 번째 템으로는 케이닉 루컨을 뽑고 그 다음에는 전에 말했던 템들을 가서 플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.
지금까지 굉장히 무난하고요. 그리고 갱회피도 한번 성공. 자, 그리고 삼중 물약도 나왔겠다. 거리 좀 좁힐 수 있으면은 킬각도 보도록 해볼게요. 일단 여기까지. 음흠, 좋아요. 교환이면 오히려 나야 thank you야. <laughs> 아이고, 이제 솔킬 계속 따일 텐데 어쩌시려나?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에이피 챔프가 나올 때는 케이닉 루컨 필수입니다.
뚝배기.
이런 건 낚일 수밖에 없지.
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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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뿡!
아니 이거 맞아? 버섯을 이렇게 많이 밟았는데 풀피야. 여기까지. 아, 어우 다행이야. 그래도 능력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. 이게 바로 파랑 나서스. 단단하면서 딜은 엄청 세죠. 그리고 슬로우도 지속적으로 넣을 수 있고. <laughs> 뒤로 돌아오면 어쩔 건데.
자, 이렇게 해서 킬뎃은 칠 킬 삼 데 이 어시로 끝이 났고 딜량은 만 팔천사백육십육으로 사 등을 했습니다. 현재 나서스 이 빌드 같은 경우에는 통계에도 잡히지 않을 만큼 모르는 사람들이 많을 거니까 여러분들 이 정보를 꼭 아셔서 대처를 하거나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선 더욱더 재밌는 메타와 신비한 빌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